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어린이 홀리키즈. 10, 9, 8, 7, 6, 5, 4, 3, 2, 1, 큐맨!
베델 홀리키즈 친구들, 홀하이 큐맨이에요.
아우, 더러워. 씻고 와. 아, 아직도 더러워. 거기.
<laughs> 마임 영상을 보면요, 깨끗하게 씻었는데도 불구하고 죄는 그대로 남아있었잖아요. 그럼 죄는 어떻게 하면 깨끗하게 할 수 있을까요? Chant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hant 말씀, 베드로전서 1장 15절 말씀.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베드로전서 1장 15절 말씀. 아멘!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거룩한 자가 되라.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거룩한 자가 되라. 베드로 전서 1장 15절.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거룩한 자가 되라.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거룩한 자가 되라.
모든 일에 거룩한 자가 되라는 말씀처럼 모든 행동과 말을 깨끗하게 하면 될까요? 마치 욕을 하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착한 일, 아니면 남을 돕는 일 같은 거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정확한 답은 바로 거룩한 이처럼, 즉 하나님처럼 거룩해져라 라는데 그 정확한 힌트가 있습니다. 아직 완전하게 감이 안 잡혔다고요? 그럼 필사 말씀 봐야겠네요. 필사 말씀 열왕기 하 23장 4절에서 6절 말씀. 왕이 대제사장 hil기야와 그 아래 제사장들과 문지기들에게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모든 별을 위해 만든 것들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다 내오라고 명령했습니다. 요시야는 그것들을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들에서 태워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남은 재는 베델로 가져갔습니다. 이전에 있던 유다의 왕들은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들을 뽑아 유다의 여러 성과 예루살렘 가까이에 있는 산당에서 향을 피우게 했습니다. 그 제사장들은 바알과 해와 달에게 제사를 지냈고 하늘의 행성과 모든 별에게도 제사를 지냈습니다. 그러나 요시야는 그런 제사장들을 쫓아냈습니다.
요시야는 여호와의 성전에서 아세라 우상을 없애기 위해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들로 가져가서 불에 태워 재로 만든 다음에 그 재를 보통 사람들의 무덤 위에 뿌렸습니다. 열왕기하 23장 4절에서 6절 말씀. 아멘! 요시야 왕은 산당에서 우상을 섬기는 자들을 쫓아냈고요. 그리고 성전에서 가증한 우상들을 가져와서 들에서 불태워버렸습니다. 이 말씀처럼 우리가 우선적으로 깨끗해야 할 것들은 바로 내 마음의 성전의 우상들을 불태워버리는 일이에요. 이번 한 주 하나님보다 우선되는 게 있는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보고 만약 그런 것들이 있다면 과감하게 한번 버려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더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으로 봐요. 안녕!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거룩한 자가 되라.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거룩한 자가 되라. 베드로 전서 1장 15절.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거룩한 자가 되라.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거룩한 자가 되라.